안녕하세요, 재미슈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지옥에서 죄를 지은 사람을 직접 벌주는 화살촉이라는 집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현실판 화살촉이 나타났습니다. 과거 아동폭행 혐의로 징역을 살다 출소한 조두순을 이십 대 남성이 습격하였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안산 단원경찰서에 따르면 이십 대 남성 A씨는 십육 일 오후 여덟 시 사십칠 분쯤 경기 안산시 단원구에 위치한 조두순이 거주하는 빌라에 들어가 망치로 조두순의 해골통을 내리쳤습니다. A씨는 조두순 집에 찾아가 자신을 경찰이라고 소개하며 현관문을 두드렸다고 합니다. 문을 열고 모습을 내비친 조두순과 A씨가 시비가 붙었습니다. 그러다 A씨가 집 안으로 들어가 망치를 들고 나온 뒤 조두순의 해골통을 가격했다는 것입니다. 조두순의 아내가 사건 발생 뒤 곧바로 자택에서 이십 미터쯤 떨어진 인근 치안센터를 방문해 피해 사실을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둔기를 휘두른 남성을 특수상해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조두순은 현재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으며 큰 부상은 아닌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물론 어떠한 이유에서든 사람을 폭행하는 일은 해서는 안 됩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솔직히 조두순이 출소할 때 죽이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범죄를 저지른다면 저 또한 그들과 같은 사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실행을 못할 뿐이죠. 뭔가 이번 일은 A씨 또한 악행을 저질렀으니 죄를 짓기는 했지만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뭔가 대리만족이라 표현해야 하나요? 시원한 사이다 한 잔을 마신 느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마 저와 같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범죄자에게 인권이 어디 있으며 그들 때문에 피해를 입은 피해자는 평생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데 왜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일해서 낸 세금으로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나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 대통령이 누가 되든 제발 사형제도 부활 좀.